자, 어떤 자연수로 이백오십육을 사 나누면 사가 남고요. 백사십칠을 나누면 삼이 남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칠이라는 숫자를 이로 나누면 이, 삼은 육이 되고요. 나머지는 일이 되잖아요. 그래서 칠이라는 숫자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나누는 수 곱하기 몫 삼 더하기 나머지 일을 해주면 칠이 되는 것처럼 이백오십육이라는 수를 어떤 수로 나눈다, 어떤 자연수로 나눈다죠. 이 어떤 자연수를 x라고 하면 x 곱하기 몫이 생겼는데 몫은 큐 원이라고 봅시다. 나머지는 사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백사십칠이라는 수도 어떤 수로 나눌 건데 뭐가 생겨야 돼? 몫이 생기고 나머지는 삼이 생긴다고 했죠. 자, 그러면 얘를 이, 사하고 삼이라는 숫자를 다 이항시키면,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이백오십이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럼 얘는 x 곱하기 큐 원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삼이라는 수를 이항시켰으면 백사십사는 x 곱하기 큐 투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. 자, 여기에서 이 x는 이백오십이의 약수예요. 이 x는 백사십사의 약수예요. 다시 말하면 이 x는, 여기 x는 누구? 이백오십이라는 수와 백사십사의 공약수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두 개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우리는 최대 공약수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무슨 문제를 구하는 거랑 같은 문제야? 이백오십이와 백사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달라는 문제와 같은 거죠. 이로 하면 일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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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이, 육, 십이, 이, 칠에 십사, 이가 되겠네요. 그쵸? 다음 뭘로 가능하죠? 어, 삼 가능하겠네요. 삼, 사, 십이, 삼, 이, 육, 삼, 이, 육, 삼, 사, 십이. 다시 뭘로 할까요? 이로 할까요? 이, 이, 사, 일은 이, 이, 십이가 되겠죠. 다시 삼으로 가능하겠네요. 삼, 칠에 이십일, 삼, 사, 십이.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여기가 되겠네요. 육 곱하기 육. 이거 다 곱하는 거니까. 그쵸? 육, 삼십육. 최대 공약수는 삼십육. 그래서 가장 큰 수. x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삼십육. 정답.